찰리 커크, 합리적 보수의 아이콘으로 국민들을 계몽하며 자신을 희생한 훌륭한 인물입니다. 안타깝게도 2025년 9월 10일 유타밸리 유니버서티에서 공개 행사 중 총격을 당했고 180m 거리에서 저격수가 목을 향한 초탄이 정확하게 목에 명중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급진적 좌파가 책임이 있다 주장. 각계각층의 지도자들도 배후로 좌파 지목. 하지만 수사당국은 아직 조사 중입니다. 일본의 아베 총리도 우파, 찰리 커트도 우파로 암살당했습니다. 방탄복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우파의 정상적인 합리적인 사람들이 입어야 할 것 같네요. 극좌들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반칙을 서슴지 않거든요. 국민 여러분, 정신 차려야 합니다.